부석면 취평2길 42-15번지 일원에서 29일 부석면 해누리행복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준공식에는 이완섭시장, 이수의 부의장, 유용철 부석면 기초생활거점사업 운영위원장, 지역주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지역 발전에 함께 축하를 했으며 사업경과보고, 감사패 전달, 테이프 커팅식, 해누리행복센터 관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해누리행복센터는 연면적 851.8, 지상 2층, 다목적실과 건강관리실, 노인회사무실을 조성하여 앞으로 주민복지 향상 및 농촌 활성화를 위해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그동안 시는 2019년부터 5년간 약 40억 원을 투입해 해누리행복센터 신축, 주민자치센터 증축 및 리모델링 등 기초생활거점 조성 사업을 완료했습니다.